안녕하십니까, 하창진입니다. 첫 번째 비디오에서 복장이 불량하다는 지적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이제 복장을 좀 바꿔봤습니다. 아씨, 근데 이거 더워서 이렇게 못 찍겠다 이거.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요. 그리고 방에서 시원한 데서 찍으면 좋은데 방에서 찍어봤더니 요전 동영상도 딱 그러던데, 이놈의 그 조명 밑에서 찍으니까 막 얼룩얼룩얼룩얼룩얼룩 하는 게 방에서 더 심해. 그래가지고 방에서 찍지 못하고 지금 야외에 나온 건데 일단 그렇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하는지 모르겠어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시 그 숙소 집을 지금 보러 갑니다. 요렇게 생겼죠. 이런 도로를 통해서 빈홈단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지도에서 숙소의 위치를 보면 보시다시피 방까오에서 LG로 출근하는 방향 쪽에 있고 방까오하고도 아주 가까이 붙어 있어요.
여기가 숙소입니다. 숙소 지금 1, 2, 3, 4, 5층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모퉁이에 위치해 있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그래서
숙소 옆에는 이렇게 수영장이 있고요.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관리를 하는 것 같고, 벤치도 놓여져 있어요. 숙소에 묵으시는 분은 모두 이걸 이용할 수 있습니다. 건물을 통으로 임대하는 거여서 1층도 활용을 잘 해야 되는데, 현재는 1층에 펍이나 카페 정도를 생각하고 있어요. 1층에 좋은 아이디어가 혹시 있으시면 좀 조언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1층에 엘리베이터 있는 부분이고, 저 왼쪽 편에 있는 문으로 들어와서 계단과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서 숙소로 올라가게 됩니다. 엘리베이터에 내려서 방으로 들어가는 입구 공간인데요. 지금 아직 공사 중이어서
방은 기본적으로 좀 넓은 편이고, 지금 보이는 냉장고는 냉동실과 냉장이 분리된 냉장고로 교체가 될 겁니다. 그리고 방 타입에 따라서 넓은 발코니를 가지고 있는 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설치는 안 되었는데 모든 욕실에는 샤워 부스로 설치가 될 겁니다. 인덕션과 싱크대를 가진 주방 공간이 설치되고, 4인용 식탁, 소파, 소파 테이블, TV 등 기본 시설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방 7개와 1층을 운영하게 되는 건데, 이 건물 전체를 이제 임대를 해서 쓰는 거이고, 그래서 월 임대료가 지금 1억 2천만 동이에요. 현재 환율로 원화 670만 원 정도 돼요. 그래서 월세가 엄청 높기 때문에 지금 사실 어떻게든지 조금이라도 깎아보려고 주인하고 계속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 지금 그래서 이 월세를 가지고 어떻게 이 적자를 안 내고 최소한 이익이라도 내나 고민이 사실 많고요. 숙소 운영은 출퇴근 교통편을 제공하고 아침 식사를 제공하고, 그리고 방과후나 이온몰을 이제 퇴근 때 가는 경우 그쪽까지 지원을 하고, 그리고 매주 주말에 출퇴근 차량을 이용해서 어디 가까운 데 이렇게 놀러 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꾸며서 운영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사실 은퇴를 하고서는 이런 사업을 벌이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그게 나의 지론인데, 근데 지금 이런 벌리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은퇴하면서 제대로 은퇴 준비도 못하고 이 돈도 없이 은퇴를 해버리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조언들을 좀 주십시오. 숙소나 1층을 어떻게 운영을 하면 잘할 수 있을지 조언들을 주시면 제가 경청해서 어떻게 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언 기다릴게요. 다들 잘 지내시고 안녕.